안녕하세요. 할머니 식탁의 원익의 할머니입니다. 전번에도 한번 계란장을 한번 만들었는데요. 조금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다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계란이 지금 10개인데요. 이게 냉장고에서 너무 차서 삶을 때 터지거든요. 그래서 꺼내 가지고 온수를 틀어서 조금 담가 두었어요. 그래서 달걀이 찼지 않고 미지근하거든요. 이거를 물이 팔팔 끓을 때 소금하고 식초를 넣어서 한 삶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반숙을 하려면 한 6분 정도 삶으면 되고요. 물이 끓고 나서 한 6분, 완숙을 하려면 한 10분 되는데요. 이 계란은 굉장히 좋은 계란이에요. 그래서 싱싱하기 때문에 이번에는 반숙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물이 끓고 나서 한 6분 정도 삶아 보도록 할게요. 지금 물이 끓고 있어서요. 제가 달걀을 넣어 보도록 할게요. 넣기 전에 먼저 식초를 1테이블 넣고요. 그리고 소금도 조금 넣겠습니다. 그러면은 계란이 잘 터지지 않는데요. 소금도 좀 넣고요. 달걀을 넣어 보겠습니다. 10개를 삶는 거예요. 10개를 다 넣었는데요. 소금과 식초도 넣었고요. 이거를 1분 동안 좀 저어주겠습니다. 계란자가 중간에 올 수 있도록. 반숙을 싱싱하기 때문에 제가 반숙을 하려고 하는데요. 반숙은 한 6분간 삶으면 될 것 같아요. 우리 아이들이 반숙을 안 좋아해서 전번에는 완숙을 했는데요. 이번에는 계란이 싱싱해서 한번 반숙을 해보려고요. 참 그동안에 다시마 손바닥 반만한 거를 물에 한 150 써야 되니까요. 한 170 정도에 담가 놨어요. 이 물을 150 쓰겠습니다. 이 물하고 이 다시마물 150, 간장물 150 그렇게 하겠습니다. 여기다가 우선 간장 150cc 넣고요. 그 다음에 다시마물도 150 넣도록 할게요. 이것도 한 150 되네요. 150 넣고요. 올리고당 4테이블 넣을게요. 하나, 둘, 셋, 넷 넣고요. 설탕도 2테이블 넣겠습니다. 설탕 하나, 네, 2테이블 넣었어요. 참치 액젓도 한 2테이블 넣고요. 하나, 2테이블 넣고요. 마늘 1테이블 넣을게요. 마늘이 이게 1테이블 덜어 놓은 거예요. 이렇게 저어줍니다. 네, 6분이 돼서 꺼내겠습니다. 찬물에 얼른 담글게요. 네, 꺼냈더니 <clears throat> 이렇게 반숙이 됐어요. 근데 이게 반숙이 싫으시면요, 한 10분 정도에서 완숙으로 하셔도 돼요. 저는 그냥 싱싱해서 반숙으로 하겠습니다. 네, 잘 까지라고 저 여기다 얼음을 넣었는데요. 물속에서 까보도록 할게요. 물속에서 까니까 좀 더 잘 까지네요. 네, 지금 달걀 9개를 완전히 깠어요. 깨끗하게 씻어왔거든요. 껍질이 안 들어가도록. 일단 여기에 담아 보겠습니다. 대파를 송송 썰어서 넣고요. 요즘 대파가 조금 더 다시 또 굵게 나오네요. 대파가 흰 부분으로 거의 한 대예요. 한 대 넣고요. 또 청양고추도 썰어서 넣어보겠습니다. 애기들이 있는 집은 조금 그렇긴 한데, 애기들이 있는 집은 이건 가려서 매운 거 아닌 거로 먹기로 하고, 청양고추도 제가 한 두 개, 두 개인데요. 한번 썰어 보겠습니다. 청양고추 두 개, 두 개, 홍 두 개, 파란 거 두 개를 씨 빼고 넣었고요. 양파도 우선 한 개인데요. 일단 한 개 다를 한번 넣어 볼게요. 잘게 썰어서 넣겠습니다. 통깨 1테이블 넣고요. 그 다음에 참기름도 1테이블 넣을게요.
달걀장이 이렇게 빡빡하잖아요. 그런데 나중에 양파랑 뭐 파에서 물이 나와가지고 물이 좀 많아 흥건해져요. 그리고 또 양념이 밑에 깔아앉기도 하고요. 이것의 가장 큰 단점은 오래 먹을 수 없다는 거예요. 3일 지나면 안 되거든요. 그러니까 3일, 3, 4일 안에 다 먹어야 돼요. 그래서 제가 전번에 할 때는 청주를 좀 넣었어요. 근데 이제는 청주를 넣지 않고 좀 레몬즙으로 더 좀 오래 먹을 수 있도록 레몬을 이거를 준비를 했는데요. 이거를 어떻게 하냐면요. 먼저 식초물에 담가 놨어요. 한참 동안 담가 놨다가요. 펄펄 끓는 물에 이거를 많이 데쳤어요. 데쳐가지고 위에 있는 이렇게 약간 코팅된 걸 다 벗겨내고요. 다시 베킹 소다에다가 빡빡 한 두 번 정도 씻었거든요. 그래서 깨끗하게 된 거예요. 이거를 썰어서 넣겠습니다. 네, 레몬을 넣은 달걀장이 완성이 됐는데요. 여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오래 먹을 수 없어요. 청주 대신 제가 조금 더 오래 먹을 수 있도록 레몬을 한 반 개 넣었는데요. 그래도 안심할 수 없거든요. 한 3, 4일 안에 다 드셔야 됩니다. 그리고 여기 장에 들어가는 건요. 재료는요. 다시마를 좀 물에 담갔다가 한 170 정도의 cc의 물에 담그면요. 한 150 정도의 물이 나오거든요. 그 다시마 물 150, 또 동량의 간장 150 썼고요. 다시마 150, 간장 150, 양조 간장이에요. 올리고당이 4 테이블 스푼, 설탕이 2 테이블 스푼, 참치액이 2 테이블 스푼, 그렇게 넣었고요. 그리고 야채는 흰파가 한 뿌리고요. 양파 한 개 잘게 다졌고요. 후추 넣고 또 마늘 1테이블 넣고 홍고추 10 빼고 2개, 풋고추 2개, 통깨 1 테이블 스푼, 참기름 1 테이블 스푼, 그리고 레몬 반 개 넣었습니다. 이건 5시간 후면은 먹을 수 있어요. 만약에 한 개 싱거우면요, 진간장을 조금 더 첨가하세요. 네, 이상으로 달걀장이 완성되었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할머니의 식탁의 원익이 할머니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